타로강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 불금이네요. 예전 같으면 불금이면 항상 이 참 자유로운 그런 시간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은 자유로움에서 좀 갇혀있는 시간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국이기 때문에 좀 안타깝습니다. 자, 우리가 자유롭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누구한테도 구속을 받지 않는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주말이 되거나 이제 금요일이 되면 타로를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이 코로나 이후부터는 조금 이런 부분이 좀 아쉽기 때문에 뭐 전화 상담이라든지 대면할 수 없는 이런 부분을 많이 바뀌고 있죠. 뭐 저는 아주 피부적으로 좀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이 0번, 여러분들도 뭐 타로 공부를 하고 계셔서 알겠지만 이 0번의 어떤 자유로움, 0이라는 그 자체가 어떤 그 미완성이라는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완성 속에는 또 뭐가 있습니까? 잠재성. 잠재성이 내포되어 있겠죠. 또 무엇이든 또 할 수는 있지만 또 그 반대로 그 무엇도 할 수 없는, 그 무엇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래서 0이라는 이 0번 바보 카드의 이 카드의 이미지, 참 뭔가를 좀 하고 싶고 자유롭고 또 어떤 모험, 어떤 순수하고 또 천진난만하고 또 호기심도 많고 모험과 여행을 더 좋아하는 이 0번의 현재 상황. 또 0번이라는 거는 또 어떤 그 감각적인 미적, 미의 감각, 맛의 감각적인 이런 부분도 좀 담아져 있죠. 그만큼 이 자유로운 0번의 모습에서는 미식가들도 많습니다. 미식가. 우리가 주변에 이제 그 자유로운 분들 보면은 어느 곳에서 구속받지 않기 때문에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는 이런 분들이 많았었죠. 그래서 좀 이런 분들이 좀 음식점, 어떤 음식 잘하는 그런 장소라든지 이런 부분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또 많죠. 어쨌든 뭐 이 0번이라는 것은 누군가한테도 구속받기를 싫어한다. 그만큼 자유분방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또 이 0번은 그 천왕성의 어떤 별이죠. 그래서 좀 엉뚱발랄한 이런 부분도 있죠. 만약에 이런 사람이 사업을 한다 그러면 좀 어렵겠죠. 사업을 해도, 만약에 사업을 시작을 해도 사무실에 붙어 있질 않겠죠. 너무 자유롭다 보니까 그 회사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스타일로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분들한테는 또 사업을 해도 조언자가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뭐 여기 카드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이 강아지가 결국은 조언자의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0번은 뭔가를 자기가 자기를 해도 그 일에 대한 그 중요성을 잘 못 느낀다는 거죠. 그러면은 반드시 또 그 다른 그 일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더 필요할 수 있는 거고, 별로 일에 신경을 쓰지 않는 스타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자유로움에서 나타나는 뭐 이런 소년 같은 모습, 이게 0번입니다. 별로 생각 없이 행동하는 스타일, 또 현실적으로 봤을 때도 또 비현실적인 이런 부분을 많이 보이고 있는 거죠. 그것 또한 이런 부분도 이 안에서 상징성을 다 우리는 이런 그 이미지화된 내용들의 어떤 키워드가 이 안에서 다 담겨져 있는 거죠. 그래서 굳이 키워드를 외울 필요가 없다는 말이 이겁니다. 이 0번의 어떤 그 이미지와 이 내용의 스타일을 알면, 요 구조를 알면 굳이 키워드에 대한 방법은 크지 않다. 상당히 그렇기 때문에 되게 낙천주의 같은 성향, 뭐 걱정이라든지 근심을 별로 이렇게 하지 않는 스타일, 주변 환경을 신경 쓰지 않는 사람, 이런 스타일이 0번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그러면 뭐 여러분도 잘 다 아시는 거겠지만 조금 더 물상적으로 이걸 접근을 한번 하게 되면, 왜 물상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은 지금 이 단순하게 타로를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생업에 관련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또 지금 잘 풀리지 않는 이 타로에 대한 리딩에 대한 부분이 잘 풀리지 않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 분들도 반드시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타로를 통해서 우리의 어떤 생업적으로 먹고 사는 또 이런 쪽에 관련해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이런 데 놓여져 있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취미생활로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취미와 내 어떤 본업하고는 좀 다르겠죠. 그래서 이 접근법이 아주 중요하고요. 단순하게 키워드를 가지고 리딩을 하신다면 어려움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결국은 이 키워드에서 조금 벗어나야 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리딩이 잘 안 됩니다. 그냥 원카드식으로 이걸 만약에 보신다면 어려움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냥 뭐 한 장씩 원카드 방식으로 봤을 때는 뭐 그냥 뭐 근심 걱정이 별로 없고 자유로운 사람이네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 나머지의 추가적인 카드를 가지고 해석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 카드의 전체적인 리딩은 달라지는 거라고 알고, 그런 달라진다는 걸 반드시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 0번이라는 카드에는 잠재성이 들어있다고 볼 수 있는 거고, 무한의 어떤 무한이죠. 잠재라는 것은 무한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결국은 0이라는 숫자 안에서 무수히 뻗어나갈 수 있는 부분이 0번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 이 물상으로 이렇게 보셨을 때 한번 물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물상으로 딱 우리가 이제 이 카드 자체를 보면서 느껴지는 이미지화된 내용을 우리는 여기서 빨리빨리 끌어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상담을 했는데 상담을 오셔서 내담자가 질문을 한 내용을 가지고 스프레드를 하는데 그걸 가지고 딱 보자마자 해석이 돼야 되는데 이거를 질질질 끈다거나 바로바로 해석하지 않으면 내가 알고 있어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걸 이렇게 어떤 그 신뢰하지 못한다는 거죠. 이런 게 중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0번 카드에서 볼 수 있는 제일 큰 거는 뭐 자유겠죠. 자유. 여행이라든지 또 이렇게 모습에서 보이죠. 현실 도피. 뭐 주변이 험난하다.
또 어떤 설레임, 우리가 여행을 간다거나 어디를 갈 때는 상당히 설레임이 되죠. 우리가 어렸을 때 뭐 수학여행을 간다거나 뭐 어디 뭐 가족여행을 간다 그러면 설레임이 앞서는 그런 상황. 또 이런 0번에서는 무계획, 계획 없이 움직이는 상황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요렇게 본 의미를 떠나서 만약에 이제 이걸 좀 다시 이렇게 스토피 뭐 이 정도의 키워드가 나왔다면 일반적인 키워드죠. 이 이미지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럼 물상적인 방법으로 봤을 때는 뭐가 있을까요? 자, 약간의 어떤 그 주변 상황이 위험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약간의 어떤 스릴이 있다라고 또 볼 수가 있는 거죠. 왜? 낭떠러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스릴을 느낄 수 있다라고 쓰는 거고. 자, 그리고 또 우리가 보고 있는 이 0번의 시선 자체가 이상을 높은 데를 멀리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0번의 입장에서 이 앞을 지금 위험성을 못 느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등장 밑이 어둡다라는 물상으로도 볼 수 있는 거고요. 또 여기 보시면 이 그 바보 밑에 도움을 주고 있는, 뭔가를 지서대는, 뭔가를 어떤 주변 상황을 알려주고 있는 이런 그 어떤 강아지의 모습을 뭐라고 또 하냐면은 아랫사람으로 또 아랫사람을 또 뭐 조심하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뭐가 있을까요? 더 이상 나아가지 말라. 여기서 한 발만 더 움직이면 이 낭떠러지이기 때문에 이 바보는 떨어져서 위험에 처하겠죠. 그래서 물상적으로 더 이상 나아가지 말아라고 또 우리는 물상적으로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또 뭐가 있을까요? 이 우리는 카드 자체에서 이 키워드 외에 그냥 딱 봤을 때 이미지화된 어떤 물상적으로 이거를 빨리빨리 파악을 해야 다른 카드와 연결이 돼서 스토리텔링 할 때 우리는 딱 한 번에 읽어낼 수 있다는 거죠. 또 여기 보면은 개하고 두 사람이 지금 함께 낭떠러지 앞에 있기 때문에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동반 위험이 있다. 동반 위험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의 어떤 상황들을 0번 하나에서도 이렇게 많은 것을 또 끄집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거 외에도 더 많이 또 끄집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일의 어떤 시작 전이고 관계의 시작이 될 수도 있고 질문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죠. 어떤 새로운 단계로도 볼 수도 있고 또 새로운 곳으로 또 여행이 될 수도 있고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앞에 어떤 가능성인 부분을 본다면 성장이 기대되는 사람, 왜 잠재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 사람은 틀에 박혀 있지 않는 사람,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 보호받고 있는, 왜? 누군가한테 지금 강아지한테 보호, 강아지가 옆에서 이 사람의 어떤 위험성을 전달하고 있기 때문에 보호받고 있는 쪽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 또 여기서 완전히 벗었기 때문에 완전한 자유. 지금 이렇게 끄집어낼 수 있는 걸 물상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단 지금 원카드의 어떤 형식이기 때문에 여기서 두 카드를 또 합쳐 3카드가 됐을 때는 이런 부분이 자유롭게 내가 또 리딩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의미를 또 알고 계셔야 되고요. 아무튼 물상과 기본적인 이미지화된 키워드를 가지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싶고요. 저 또한 그 타로 리딩을 할 때 이런 기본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이렇게 물상적으로 보다 보니까 타로 리딩 하는데 너무 좀 도움이 많이 되고 또 볼 수 있는 시각적인 부분이라든지 공간적인 부분 이런 부분이 다 활용해서 하다 보니까 보이는 게 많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보는 위치가 어느 위치에서 타로를 보고 있냐. 물론 공부의 어떤 시발점은 출발에서 시작을 하겠지만 공부를 계속 하시다 보면 내가 3층에서 앞을 봤던 거하고 조금 공부가 깊어지면 4층, 5층, 6층, 7층, 8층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점 보는 시야가 넓어지고 멀리 보고 높아지기 때문에 똑같은 눈을 보고 눈을 뜨고 그동안에 공부를 하기 전에 봤던 모습과 공부 이후의 모습을 보니 0번의 카드 자체도 이렇게 다르게 보이더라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오늘은 0번에 대해서 이렇게 물상적으로도 봐드리고 또 뭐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